밤바다 하면 떠오르는 도시 여수는 잔잔하고 아름다운 바다로 세계적으로도 드문 천혜의 자연을 갖추고 있는데요. 300여 개가 넘는 섬이 있는 남해안의 대표 도시 여수에서 세계 최초로 섬을 주제로 한 국제 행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기명 전남 여수시장 연결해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수가 2026년 여수 세계 섬박람회를 준비하고 있다는데 어떤 행사인가요?
네, 여수 세계 섬박람회는 세계 최초로 섬을 주제로 열리는 국제행사입니다. 내년 9월 5일부터 11월 4일까지 두 달간 개최되는데요. 시민들의 기대감이 크고 국제사회에 여수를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기 때문에 취임 초부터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현재 모든 준비는 로드맵에 따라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박람회장은 주제관을 비롯해서 8개의 전시관이 만들어지는데요. 첨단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섬의 풍경과 문화를 생생히 재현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행사장인 금오도와 개도에는 섬 특유의 음식과 문화를 직접 느낄 수 있도록 섬섬 캠핑장과 음식점 같은 편의시설을 정비해서 머물며 즐길 수 있는 체험형 공간으로 꾸미고 있습니다. 박람회는 현재까지 17개국이 참여를 확정했는데요. 연말까지 목표했던 30개국을 넘어서 더 많은 국가와 도시가 함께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름다운 섬에 또 바다, 그리고 맛집도 빼놓을 수 없는데 관광으로 여수를 찾으시는 분들 상당히 많지 않습니까? 워낙 근데 관광 트렌드가 휙휙 빠르게 바뀌기도 하는데 여수가 어떤 관광 전략을 좀 준비하고 있습니까?
네. 네, 코로나19 이후 여행 트렌드는 대규모 단체 여행에서 가족 단위 그리고 체험 중심의 소규모 여행으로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서 여수의 자연과 문화를 즐기며 오래 머무를 수 있는 체류형 관광 인프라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야간 관광 특화 도시로 선정된 후에 여수의 밤을 새로운 관광 자원으로 개발 중이고요. 또 여수 워케이션 센터는 일과 여유를 함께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여수 관광의 미래를 이끄는 것은 마이스 산업의 비약적인 성장인데요. 여수시는 지난 3년 연속 대한민국 대표 브랜드 대상에서 마이스 산업도시 부문 1위를 차지하며 국내 대표 마이스 도시로 확고히 자리매김했습니다. 24년 한 해에만 1,300여 건의 마이스 행사를 유치해서 약 1,500억 원의 경제 효과도 거뒀습니다. 이와 함께 여수만 르네상스 프로젝트를 통해서 장수만 일대를 건강과 힐링을 중심으로 한 관광지로 조성해서 여수의 다양한 매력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여수산단이 경기 침체 때문에 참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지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 여수시는 어떤 대책 있습니까?
네, 여수산단은 지역 고용의 40% 이상을 차지하는 여수경제의 핵심 기반입니다. 하지만 중국발 공급 과잉과 원가 경쟁력 악화로 인해서 최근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행히 지난 5월 여수시가 우리 지역민의 힘을 모아서 전국 최초로 산업위기 선제대응 지역 지정을 이끌어냈습니다. 이를 통해서 긴급 경영 안정자금과 다양한 정책 금융 지원을 확대하며 중소기업의 경영 안정을 돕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로자들의 생계 안정을 위해서 고용위기 선제대응 지역으로도 추가로 인정받아서 일자리 유지와 재취업 지원에 힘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적 지원이 지역 소상공인과 시민에게도 실질적인 혜택으로 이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수사랑 상품권을 추가 할인 판매하고 지역 소비 촉진 행사를 확대해서 침체된 골목 상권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네.
또 소상공인 특례 보증을
네, 지역경제 이야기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세계 섬박람회 말고도 제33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 이것도 유치하는 데 노력하고 있으시다고요? 이 행사 여수에는 어떤 변화를 가져옵니까?
예, 여수시는 기후변화 선도도시로서 그동안 꾸준히 기후위기에 관심을 갖고 대응해 왔습니다. 올해 초에는 탄소 중립, 녹색성장 계획을 새로 수립해서 실천 기반도 다졌습니다. 단일 규모로는 세계 최대의 석유화학 산업단지를 보유한 여수시에서 COP33이 열린다면 그 자체로 상징적이고 역사적인 일이 될 겁니다. 이미 2026년 유엔 기후변화 협약 기후주간 국내 개최 후보지로 선정이 됐기 때문에 연말에 대한민국 개최가 확정된다면 COP33 유치 가능성도 한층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2012 여수 세계 박람회와 2026 여수 세계 섬박람회 그리고 28년 열리는 COP33은 모두 기후위기 대응과 지속가능한 미래라는 공통된 가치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COP33 유치는 이러한 가치를 전 세계와 나누며 여수가 기후위기 대응을 선도하는 글로벌 도시로 도약하는 결정적 계기가 될 겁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기명 전남 여수시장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침엔 앵커 정재우입니다. 지금 이 기사 가장 먼저 매일 아침 7시 반에 보실 수 있습니다. JTBC 뉴스 채널을 구독해 아침엔과 하루를 시작하세요.